여러분, 비가 주룩주룩 오네요.
음, 좋아.
곰탱이는 우비 쓰고 있어요.
아저씨 잘 잡으니까.
음. 잠도, 잠도 안 자는 곰탱이.
아침에 고기 나오는 거 찍어놔야지. 스트레스 받아가지고.
비 오는 거 찍어요.
아니, 살짝만 들어주세요.
들어서요?
아니, 예, 동네 뒤에 바람 주면 공기가
몇 마리 잡았어요?
나는 세 마리.
음.
이 아저씨가 한 열대 마리 될 거야.
음.
열 개만 돼요.
오.
아, 그 맛이 이 나갔다. 못하고, 내가 그래서 땅을 쓰면 돼요.
네 개 만 원짜리?
막,
우비 쓰는 곰탱이.
저는 이거 거예요.
되게 웃기죠?
성형비 샀는데 이 점 영. 못 맞추겠더라고. 너무 대가리 올라오고.
여기서는 저거 이제 맞추면 나가니까 못 쓰는 거예요.